썬드라이 토마토를 가로로 썰어주고 소금과 후추를 뿌려주세요. 에어프라이어기에 1차 140도 15분 구워줍니다. 2차 100도 20분, 3차 100도 10분 이렇게 3번 구워주면 달콤하게 즐길 수 있는 썬드라이 토마토가 완성됩니다. 오렌지 주스와 귤과 함께 먹으면 달콤한 맛을 배로 즐기실 수 있어요. 양상추와 오이를 먹기 좋게 썰어주고 파프리카는 살짝 데쳐서 썰어주세요. 이번 요리의 주인공인 연어를 잘게 썰어주세요.
신선한 양상추와 파프리카, 그리고 오이, 마지막으로 연어까지 올려봅니다. 간장, 유채유, 식초, 설탕, 소금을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맛있고 건강한 맛의 연어 샐러드와 연어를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. 두부 마요네즈와도 정말 잘 어울리고요. 맛살, 단무지, 우엉을 반으로 자릅니다. 오이는 채 썰어주고 달걀 지단을 만들어주세요. 우엉과 단무지, 맛살, 오이를 유채유에 살짝 익힙니다. 밥에 참기름, 깨, 소금을 넣고 잘 섞어주어 고소한 밥을 만들어 봅니다.
월남쌈에 깻잎, 밥, 달걀지단, 오이, 우엉, 단무지, 맛살을 넣고 돌돌 말아 썰어주어 투명한 김밥을 만듭니다. 짜잔! 정말 맛있고 모양까지 예쁜 투명한 김밥, 월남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. 한 입 쏙 먹으면 맛있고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정말 좋을 투명한 김밥 함께 만들어서 먹어봐요. 몸도 기분도 좋아집니다. 잡채찌개가 있어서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. 이번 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